을지문덕 장군은 고구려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로 특히 육백십이 년 살수대첩에서의 승리로 유명합니다. 당시 고구려는 수나라의 대군에 의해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. 수나라의 양제는 백만의 대군을 동원해 고구려를 침략하려 했습니다. 그러나 고구려의 영양왕은 전략적 기지와 명장을 필요로 했고 그 임무를 맡은 것이 바로 을지문덕이었습니다. 을지문덕은 지혜와 용기를 겸비한 군사 지도자로 그의 리더십 아래 고구려군은 수나라의 수백 배에 달하는 대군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. 을지문덕은 우선 수나라 군의 약점을 파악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거짓 항복을 제시한 후 수군 진영으로 직접 침투해 군의 상태를 파악했습니다. 그가 알아낸 것은 수군이 지치고 굶주리며 전투의 의지가 꺾인 상태라는 사실이었습니다. 이 정보를 바탕으로 을지문덕은 고구려군에게 전투의 순간을 기다릴 것을 명령하고 결국 수나라 군의 침투 경로를 차단했습니다. 살수에서의 대첩은 그의 전략이 결정적이었으며 고구려군은 수나라군을 치명적으로 괴멸시켰습니다. 수군은 백만 명 중 이천칠백 명만 살아 돌아갔고 수나라 군의 사기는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. 특히 을지문덕은 전투 후 적군에게 전쟁을 중단하자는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는 우문술 장군에게 전쟁을 중단하자고 제안했지만 이미 수나라군은 전투를 계속할 의지가 없었고 결국 후퇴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이 승리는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 고구려의 독립과 영토를 지키는 상징적 의미를 가졌습니다. 살수대첩은 고구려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전투 중 하나로 을지문덕의 전략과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. 이 사건은 고구려를 구하고 그가 고구려 역사에서 영원히 기억될 이유를 마련해 주었습니다. 그의 전략적 사고와 용기는 지금까지도 많은 군사 지도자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.